안녕하세요. 오늘은 잎꽂이 아이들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얘는 홍미인이거든요. 홍미인. 네. 홍미인 잎장을 떼어서 이렇게 얘는 잎장 뗀 지가 꽤 오래됐어요. 홍미인. 이렇게 잎꽂이가 거의 다 나왔어요. 뿌리랑 같이 나왔거든요. 네. 뿌리랑 이렇게 같이 나왔거든요. 네. 뿌리 엄청 길게 나왔죠. 얘네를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얘네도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네요. 하나하나 이렇게 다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프리티, 국민다육 프리티입니다. 얘도 저번에 밖에 있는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잠깐 들였다가 꽃대 잘라주려고 들였다가 잎장을 몇 아이 떼었거든요. 잎장을 떼었더니 잎꽂이가 이렇게 다 나왔어요. 쬐끄맣게 뿌리도 같이 나왔어요. 이렇게. 얘네는 잎장이 엄청 이렇게 짧고 빵빵하네요. 밖에서 키운 아이들이라서 잎장이 동글동글해요. 이렇게 밖에서 다져져서 잎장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 같아요. 프리티 안 걷죠? 프리티 잎장은 길쭉한데 얘는 잎장이 이렇게 길쭉해요. 햇빛을 많이 보여주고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면은 잎장이 동글동글해지거든요. 얘네를 한번 화분은 페트병이에요. 생수병, 삼다수 생수병이에요. 여기다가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얘는 다이소에서 사왔거든요. 철사 고리로 해서 여기다가 매주려고 다이소에서 사왔어요. 여기다가 구멍을 뚫었거든요. 양쪽에. 얘네를 <clears throat> 얘가 2,000원인가 1,000원인가 생각이 안 나네요. 이렇게 잘라서 철사가 얘가 좀 단단하더라고요. 예. 여기다가 끼워서 이렇게 아래 배수 구멍은 안 뚫었거든요. 잎꽂이라서 그거 수분이 항상 머금고 있어야 되거든요. 흙에 수분이 금방 말라버리면은 잎꽂이가 제대로 못 자라요. 그래서 아래에는 배수 구멍을 안 뚫었어요. 예, 안 뚫었어요. 물을 그렇게 많이는 안 주고 위에 흙만 살짝 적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물을 조금씩 주면 아래 배수 구멍을 안 뚫어도 괜찮거든요. 예, 굳이 뚫을 필요가 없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그냥 손으로 이렇게 휘우면은 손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집게로, 핀셋으로 이렇게 하면 잘 휘어지거든요. 손도 안 아프고. 이렇게 삼다수 페트병이 이거 다육이 잎꽂이 키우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예, 사이즈가 창틀에 올려두기도 사이즈가 딱, 예, 적당하고, 예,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삼다수 페트병, 생수병, 페트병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예. <clears throat> 이게 아직 잎꽂이라서 얘네를 다 자란 다육이는 이렇게 좀 높게 잘라야 되지만 얘는 잎꽂이를 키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짧게 높이를 안 높게 흙만 살짝만 있어도 잎꽂이는 잘 자라거든요. 예, 조금만 있어도 잘 자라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높게 안 자르고 이렇게 낮게 잘랐어요. 예. 이게 줄 하나 둘 셋, 세 칸, 세 칸 두고 잘라서, 예. 이 꽂이는 흙이 조금만 있어도 잘 자라요. 그리고 제가 어제 흙을 다 사용하고 없어서 모도화에 가서 또 사왔거든요. 얘는 제가 사용하는 10년 이상, 예, 다육 초보 시절부터 사용하던 흙이에요. 어제 모두와 가서 사왔어요. 한 봉지 1,800원이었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1,800원. 그리고 얘는 휴가토, 대립 휴가토예요. 소립, 중립, 대립. 대립 휴가토. 아래 배수층으로 깔아주려고 대립으로 사왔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어제 배양토를 안 사왔네요. 그래서 집에 있는 얘는 분갈이토예요. 일반 관엽식물에 사용하는 분갈이토, 혼합토 여러가지 섞여 있는 혼합토이거든요. 혼합토에다가 얘는 미립 휴가토예요. 아주 가는 미립, 소립보다 더 가는 미립 휴가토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계란 껍질을 살짝만 섞어서 사용하거든요. 한번 비벼 볼게요. 비빔밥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 <clears throat> 아유, 배양토 있으면 좋은데 배양토가 없으면은 분갈이토, 그냥 관엽식물에 사용하는 분갈이토도 괜찮아요. 예. 외국 유튜버 분들 보면은 그냥 아무 흙에다가 밭 흙에다가도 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도 너무 잘 키우시고, 예, 그러시더라고요. 그분들은 저희처럼 마사토를 사용하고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보니까. 예. 거의 다 보면은 그냥 밭 흙 같은데, 밭 흙처럼 그런 흙에다가 심더라고요, 보니. 그리고 참숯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외국 유튜버 분들은.
이렇게 <clears throat> 제가 미리 휴가토를 조금 많이 섞었네요. 잎꽂이는 휴가토나 마사토를 사용 안 하고 그냥 저거 뭐지? 분갈이토나 아니면 배양토, 예, 이렇게 사용하면 좋답니다. 마사토는 사용해도 살짝만 사용하는 게 좋거든요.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중립 휴가토를 사올까 하다가 얘를 사왔거든요. 휴가토를 좀 많이 깔아줘도 되거든요. 얘는 잎꽂이라서 위에 흙 조금만 있어도, 예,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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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카메라를 건드렸네. 이렇게 휴가토를 깔아주고, 얘를 조금 더 높게 잘랐네요. 이렇게 하고 흙을 잎꽂이를 거실에다가 뒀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흙에다가 심어서 이제는 노숙으로 밖에 창틀에다가 키워야지 계속 거실에다가 두면은 웃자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밖으로 내보내려고 하거든요. 창틀 위에나 행잉식물처럼 걸어서 키울까 하거든요. 이렇게 조금 많이 담아줘도 괜찮아요. 얘네가 물 주고 하면은 아래로 내려가거든요, 흙이. 그래서 이렇게 담아주고 <clears throat> 위에다가 마감재로 지금 마사토 준비가 안 되어서 얘로 할까 하거든요. 빨간색 돌로 살짝만 이렇게 안 하면은 바람이 불거나 물 주거나 할 때 얘네가 둥둥 뜨거나 바람 불으면은 막 다 날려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너무 많이 말고 살짝만 올려주면 되거든요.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심어 볼게요. 여기에다가 홍미인을 심어 볼게요. 저기 놓을까? 그래도 뿌리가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원입장도 아직 짱짱하죠? 원입장이 다 마를 때까지 흙에다가 안 심어줘도 되거든요. 안 심어줘도 되는데 저는 심어줄게요. 그리고 물도 안 줘도 되거든요. 이 원입장이 아직 짱짱하고 먹을 수분이 있으니까 물을 안 줘도 돼요. 안 줘도 되는데, 그래도 물을 살짝만 조금씩 주면은 성장이 조금 더 빠르거든요. 이렇게 얘를 이렇게 해줄까? 잎장이 너무 커서 좀 그렇네요. 이렇게 잎장이 진짜 크네요. 그리고 가운데 얘는 거꾸로 나왔어요. 잎장이 이렇게 바로인데 거꾸로 나왔네요. 거꾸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운데다가 하나, 이렇게 화면이 조금 어둡게 나오나? 오늘 밖에 조금 흐렸거든요. 예, 요새 날씨가 변덕이 심하네요. 이렇게 얘도 잎장이 굉장히 크네요. 얘도 거꾸로 나왔나? 잎장이 크니까 심어주기가 조금 불편하네요. 예. 이렇게 이 정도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다 다 심을까? 심어뒀다가 나중에 다른 화분으로 옮겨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잎장이 어느 게 앞뒤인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앞인가? 여기다가 다 심어놨다가 나중에 많이 자라면은 성장했을 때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화분을 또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잎장이 너무 크니까 좀 심기가 불편하네요. 이렇게 해서 홍미인, 이상하죠? 최대한 잎꽂이가 햇빛을 잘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렇게 하고 올라온 뿌리는 살짝만 더 덮어줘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를 흙 속으로 넣어주고 물을 살짝만 주면 되거든요. 물을 아예 안 줘도 되는데 물을 조금만 한 숟가락, 반 숟가락, 그렇게 주면은 더 잘 자란답니다. 그리고 프리티 한번 심어 볼게요. 국민다육 프리티. 얘는 잎장이 굉장히 빵빵해요. 이렇게 통통하네요. 밖에서 노숙으로 키우던 아이들라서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해요. 아직 잎꽂이가 안 나오고 뿌리만 나온 아이도 있고 그렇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편하게 그냥 심어주면 돼요. 얘는 워낙 잎꽂이가 잘 되는 다육이라서 그냥 편하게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저 프리티도 잎꽂이 많이 했거든요. 많이 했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작년에는 깍지벌레가 좀 생겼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아직까지는 깍지벌레가 안 생긴 것 같아요. 좀 더 있어 봐야 알겠지만 아직까지는 깍지벌레가 안 생기고 잘 자라고 있네요. 근데 이웃님들 유튜브 보니까 저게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인데도 그거 무슨 벌레지? 막 벌레가 생겨서 좀 그러시더라고요. 보니까 막 약치 주고 그러시던데, 아, 응애인가? 응애벌레인가? 저희 집은 아직은 안 생겼었던 것 같아요. 예. 전에 한번 생겼나? 생겼는지 안 생긴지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아직까지는 응애 생기고 막 그런 거는 없던 것 같아요. 예. 올 봄에 들어서 제가 유튜브 올릴 때 그때 약 한번 딱 쳐줬거든요. 예. 약 한번 딱 쳐주고 이때까지 약 한 번도 안 쳤어요. 예. 그러니까 물을 너무 굶기지 말고 물을 조금씩 자주 줘야 되거든요. 예. 물을 너무 굶기다 보면은 깍지벌레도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응애는 모르겠어요. 응애는 한 번도 안 생겼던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는. 그래서 저는 약은 자주 안 쳐주는 것 같아요. 예. 작년에 딱 한 번 깍지가 생겨서 한 번 쳐주고, 그러고는 벌레가 안 생겼던 것 같아요. 예. 너무 건조하고 물을 굶기고 그러다 보면은 벌레가 생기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너무 굶기지 마시고 물 고프면은 바로 물을 주고 그래야지, 너무 바짝 말리면은 깍지벌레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잎꽂이 프리티와 홍미인. 홍미인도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네요. 예, 100% 다 나왔어요. 얘네는. 이렇게 잎꽂이를 해봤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에다가 계속 키우면은 많이 웃자라거든요. 그래서 밖에로 창틀 위에다가 걸어두거나 그렇게 해서 키워야 짱짱하고 예쁘게 물들면서 자라거든요. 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